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오늘 마지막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천안 상가주택 매매를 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땅 모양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함께 봐보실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땅 모양은 대지가 육십삼 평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 모양은 육십삼 평으로 대지로 생겼고, 상세 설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대지는 육십삼 평이고요. 건물 자체는 일 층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삼십육 평, 이 층 삼십육 평, 그 다음에 삼 층은 이십육 평으로 건물이 구십구 평으로 올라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도 건물로 딱 그냥 백 평에서 한 평 빠지는 네, 구십구 평으로 되어 있고, 어, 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 층, 삼 층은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상가층, 그 다음에 투룸 두 개, 그 다음에 주인 세대로 쓰리룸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어, 상수도 들어와 있고 도시가스, 그 다음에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그리고 남서향으로 앉혀져 있고, 여기는 어디냐면 쌍용동이라고 해서 모든 아파트 네, 밀집되어 있는 곳에 월세 받으며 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수익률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일 층은 상가가 삼십육 평이다 보니까 여기 일 년 정도 남아있고 보증금은 이천만 원에 월세를 백만 원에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삼 층에서 산다고 했었을 때는요, 어, 여기 지금 다 세입자가 있는데 우선은 이 층에 투룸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열여섯 평짜리 투룸이 두 개이기 때문에 삼십육 평인데 보시면 하나는 전세로 오천이백에 맞춰져 있고 이 층은 공실, 이 층 하나는 공실, 그 다음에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에 사십오만 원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보증금은 구천이백만 원에 월세가 백사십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 매매 금액이 중요하죠. 매매 금액이 여기 사장님들의 취득세 다 포함해서 오억이 넘었는데 사억 칠천오백으로 네, 급매 물건으로 사장님이 조정을 해주셨습니다. 여기를 제가 이 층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함께 가보시죠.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매물 접수를 해주시면요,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라이브 방송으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 네, 저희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가 살짝 단점이 약간 경사가 이렇게 져 있더라고요. 바로 옆에 있는 토지가 이제 요번 연도에 매매가 됐는데 저기 역시도 취득세까지 합쳐서 이억 오천 이상이 들였으니까 사실상 토지를 매매를 하면서 건물을 올리면, 신축을 올리면 요즘에 금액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살짝 리모델링을 하셔서, 근데 또 투룸을 가보시면 굳이 또 리모델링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상가가 삼십육 평으로 널찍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을 딱 잘라서 네, 두 개 호실로 또 네, 나눠서 임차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에 이제 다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요. 쌍용동 자체가 워낙에 이제 인구수가 있다 보니까 뭐 배달집부터 시작해서 식당, 뭐 학원가, 네. 아무래도 다른 동네보다는 임차 수요가 조금 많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바로 안쪽으로는 여기 공간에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대문을 열면 바로 주차는 두 대 정도는 할 수가 있고, 호실별로 도시가스랑 다 나눠져 있는데 이 층은 두 개 호실이고 일 층은 삼십육 평의 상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안쪽에 들어오면 네, 자그마하게 요 작은 네, 텃밭 공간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서 네, 들어가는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꽃들도 이렇게 심어놨고요. 일 층에 만약에 아, 나는 상가를 직접 운영해야 돼요 라고 하시면 요 사장님들 조금 나갈 수도 있다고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삼십육 평을 혼자서 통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한 칸을 뭐 반반 나눠서 삼십육 평이니까 네, 반반 나눠서 한 열여덟 평, 열여덟 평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층의 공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네, 이렇게 매물 접수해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저희가 촬영해 드릴 테니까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육십삼 평, 건물은 구십구 평으로 일 층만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 층, 삼 층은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와 보시면 두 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역시도 삼십육 평인데 저희가 비밀번호를 알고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언제든지 네, 보여드릴게요. 네, 투룸의 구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투룸 구조를 잘 보시면 여기 옆에 있는 그 구조랑 똑같으니까 한번 네, 눈여겨봐 주셔야 되고, 신발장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 두셨고, 네, 바로 들어오게 되면 거실과 부엌, 네, 방은 두 개, 화장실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방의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룸 두 개, 여기 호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전세를 맞춘다고 하면 한 오천오백 정도, 그리고 월세를 준다고 하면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정도? 네, 그래서 한 오백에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뭐 요 정도로 월세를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요 방 사이즈가요, 네, 삼 점 육 미터에 네, 오, 정사각형 모양이네요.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룸이기 때문에 방은 두 개고 이쪽에 싱크대도 다 바꿔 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도시가스 연결된 가스레인지까지 있고 부엌 공간과 약간 작은 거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세탁실과 보일러실, 그리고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이 좋더라고요. 네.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방이 또 이쪽에 한 칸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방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투룸이 두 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사이즈는 이 점 사 미터에 네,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이 미터입니다. 이 작은 방 사이즈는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이 미터. 네, 그리고 여기 길이를 한번 재봐 드릴까요? 화장실 여기 공간과 지금 보시면 네, 오 점 일 미터네요. 네, 여기 공간 오 점 일 미터, 그 다음에 사이즈를 여기서 한번 재볼게요. 네, 이 점 이 미터입니다. 여기 공간이 이 점 이 미터고, 네, 바로 이쪽이 오 점 일 미터입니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또 화장실이 이쪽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층은 투룸 두 개, 그 다음 삼 층은 쓰리룸인데 월세가 들어가 있어요. 사, 삼 층 주인 세대 이천에 사십오만 원으로 월세가 맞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상 마지막으로 올라가기 전에 저희 오케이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저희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십삼 평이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날그날 임장활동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천안 아산의 저희 정보들도 많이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일육삼팔육 번이고요. 네, 매매 금액 사억 칠천오백으로 보시면 쭉 내리시면 저희가 요 건물에 왔어요. 네, 그리고 쌍용역도 굉장히 가깝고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육 년도 건물이고요. 요거 클릭하시면 평수로 바뀌거든요. 대지는 네, 여기 육십삼 평, 그리고 건물은 구십구 평으로 근린생활시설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쭉 이렇게 내리시면 사임들이 예전에 매매 금액을 사억 구천칠백에 취득세까지 오억 이상을 드렸는데, 네, 매매 금액 지금 많이 내려서 사억 칠천오백으로 네, 결정을 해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옥상 한번 같이 저랑 올라가고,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궁금한 사항은 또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채팅창에 이제 같이 소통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채팅창 열어주시고, 정치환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주인 세대에 한번 이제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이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릴 건데요. 네, 주인 세대는 삼 층에 올라오면 네, 이십육 평을 혼자서 단독으로 사, 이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옥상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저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옥상은 방수 처리 다 하셨더라고요. 네, 깔끔하게 방수 처리가 했기 때문에 뭐 누수 부분이나 물 새는 데 없다고 하시고요. 바로 아파트 단지가 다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불당동이랑 또 워낙에 가깝고요. 네, 그래서 여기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네. <laughs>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매물 접수 해주시면요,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촬영해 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궁금하시면 OK부동산 옵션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촬영입니다. 감사합니다.